신천지 대구교회 교인들의 집단 감염으로 확진자 수가 급격히 증가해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지출됐다는 겁니다. 또 집합시설과
이천이십 년 유월 현재 누가 약자인가? 윤석열이 약자인가? 뭐 설훈 뭐 의원 같은 여당이 약자인가? 제가 봤을 때 불과 총선 전만 하더라도 윤석열이 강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총선 이후에는 지금 여당은 역사상 초거대 여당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상황이 변경이 된 거예요. 변동이 있- 있었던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런데 윤석열 총장을 옛날같이 여당에서 이렇게 막 때리면은 결국은 강자가 약자를 때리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 사실 들지 않.